첫날만 해도 행복했다. 십사 기 팀인 줄 알았다. 하다 보니 <laughs> 쓰레기. 쟤도 나본다. 쉔궁 빠졌어.
땡구.
아, 쉔제드 노궁 top 밀어야 될 때 이거.
켄제드 노궁이라 그냥 치고 우리 갱플도 테리스니까 하자.
어, 트런들한테 붙어.
어, 칠게.
아, 쳐, 쳐. 먹고 미드 일 차 까자.
응.
예.
맞아, 맞아, 맞아.
마오카이 궁 써, 마오카이 궁 써. 천천히 천천히
트럴 빠졌고.
천천히 천천히. 앞라인부터 봐줘, 앞라인부터.
좋은데, 좋은데.
네.
천천히 해봐.
어, 갱플 보여주는 거야?
야, 바론 바론 쳐, 바론 쳐, 바론 쳐, 바론 쳐, 바론 쳐, 바론 쳐.
와.
우리 팀 바론 쳐.
나, 나 스마 없는데 괜찮아?
어, 숨었어. 괜찮아 이거. 아니다.
어,
애쉬, 애쉬 마오카이 바론 와 빨리. 말 들어.
어,
내가 정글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맞아.
어.
어. 어디 알려니?
자, 가. 간다.
아,
가자, 가자. 정신 차리고 하자. 이번에 내가 정할게.
알았어.
애쉬가 명궁이긴 해졌죠.
음.
이거 케넨 오면 케넨 봐줘, 우리 팀.
어어.
기다려봐.
이거 반핀데, 용?
아, 기다려. 나도 갈게. 리신 Q 빠지면 기다 기다. 아직 아직. 먹었어, 일단 먹었어.
낙하, 낙하.
라칸, 라칸 봐, 라칸. 와, 씨발. 막.
까비.
야, 내가 첼장근 상대로 비에고 하면 안 되겠다. 초반 너무 힘들다.
형 이거는 비에고 문제가 난 아닌 거 아, 맞아?
초반에 할 거 없어. 나 너무 힘들어.
그럼 형 뭐 할 건데?
나? 하던 거 해야지.
아니, 갑자기 피가 사라졌는데? 뭐 맞은 딜이냐, 이게?
아, 나 풀피였는데?
아!
질 수는 있지.
어렵다. 갑자기 난이도가 상승됐다. 나 억제할까봐. 다 집 갔다 오자. 억제할까봐.
어.
용, 용 바로 해야 돼. 이거 집 바로 가야 된다 우리 살짝. 아유.
와, 너무 아파. 나 피 상태 너무 안 좋은데?
아이고, 망했다. 뒤에서 Q만, Q만 봐봐. 이거 싸움 열리긴 해. 일단은
어.
야, 아지르 일로 와.
아.
제이스, 제이스 볼게. 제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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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스.
아지르 나한테 와.
레이스 노플.
제이스 뺐고.
아이고.
제이스 노플이야. 제이스 노플. 킨드레드 궁 썼다.
나 이제 더 못 싸워.
궁 안에 있어봐.
아,
궁 안에 있어봐.
아.
까비.
야, poking 저렇게 나오니까 우리가 <laughs> 존나 방찐다 이거. 초반에 탱가도.
까비.
이기는 법 까먹었는데? 어떻게 해야 게임을 이길 수 있을까? 지나 잘하는 거나 하자. 자신감부터 찾는 게 나을 것 같다 우리.
어.
그럼 무조건 플래시 써야 돼. 그거 이플이다. 알지?
어, 어.
자, 이번 판 진짜 혼신을 다해서 할게.
좋아요, 좋아요.
다들 그렇게 하...
나도.
우리 승률, 아니 승률이란다. 우리의 백 퍼센트를 보여줘봐 한번.
예.
음.
가자. 멀리 보내주고 싶었어.
내가 어디를 하는 게 좋을까?
빨리 삭제 버튼 누르려고 하네.
<laughs>
아니야. 아니 멸망전 참가 신청 다시 하려고 수정초 하려고. 다들 의견은 어떨까? 그러니까 솔직히 내가 지금 정글을 많이 해봤잖아. 일단 난 만약에 대회를 가면 리신으로 이길 자신 없고, 정글을 한다면 난 솔직히 트런들 럼블 비에고 없으면 좆될 것 같아. 솔직히 말해서.
아니, 비밀 투표 할래? 비밀 투표?
그래, 비투 가자, 비투 가자.
그래서 이게
어? 기막힌 제안 하나 해도 되나? 오늘 하루 동안 자유의 몸이 되고 마...
그게 개투잖아.
어?
<laughs> 그게 개투잖아.
<laughs> 자유의 몸이 되고 마지막으로 다 없을 때 다시 원피스 마냥 모이는 거 어때? 삼 년 뒤에 보는 거 마냥 오늘 오후 열한 시 사십오 분에 보자. 어때? 다 같이.
아, 근데 해체 해체할 정도야? 이렇게 나온 김에 시원시원하게 얘기하자, 이러면.
그럼 나 먼저 얘기할게.
음, 시원시원하게 얘기해줘 그냥.
나 투표로 얘기했어. 아, 에프에이입니다. 터진 곳이 또 어딨어? 지금?
나.
옥규형,
아, 내 동생!
옥규형 팀 해야지.
탈정글 오십 점이야, 너? 뭐야?
아, 나 최저급 오십 점이야. 형, 들어봐봐.
얘기해봐, 한번. 달콤한 유혹 좀 해봐.
김레인 트할 김민규 옥규 다프 백칠십이 점.
이거 돼? 아니, 이거 되는 거야? 확실해?
백칠십이 점 삼 점이나 남는다 지금. 오더는 내가 한다.
레인이 누나 오케이 했어?
우리 팀이어서 지금 갈 데 없어 레인 누나도.
아, 그래? 나도 옥규다꾸 세트긴 했거든.
어?
잠깐, 이거 민규 형은 아마 이거 달콤할 거야. 응.
어, 우리 미드 왔어.
어, 우리 민규 형! 내 사랑해!
와, 우리 팀 불렀나?
어, 우리, 우리 팀 모였네.
민규 싶었어.
아, 아니 근데 여기 누군데?
아이
조합이 누군데? 말해봐.
top 김레인, 그리고 정글 트할 나, 형, 그리고 옥규 다뿌 인정?
정글 트할?
형, 정글 첼정글 상대로 승률 칠십 퍼센트야 나 지금.
십 점짜리 트할이야, 오십 점짜리.
아, 근데 이게 약간 일자리가 많아갖고 내가 한번 조금만 둘러봐도 되나?
<laughs>
아, 여기가 첫 옷가게거든. 옷가게 좀 둘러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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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형, 원래 돌고 돌아 첫 옷가게로 오는 거 알지?
돌고 와, 돌고 와.
아, 돌고 와, 돌고 와.
아, 근데 어?
아, 지금 빨리 짜 빨리 신청서 넣어 그냥.
아, 제발 빨리 짜봐. 기다려봐. 아, 근데 이게 정글 플래티넘 받고 다뿌 박는 게 막아, 맞아? 아니면 안 돼?
다뿌 뭐야?
아니 그러니까 정 그러니까 정글을 몇 내가 몇
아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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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구점이나 나와? 어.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상대 정글 서폿에 김레인 다뿌 둘 다 가는 거 아니야?
스탑!
오케이, 우리 스타 하나 준비할까 그냥? 스타 멸망전이나?
아, 다뿌 아이디 내가, 내가 볼게. 기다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다뿌 김레인, 다뿌 김레인.
하지 마.
아이디, 아이디!
안 돼, 알려주지 마!
아이디 복붙!
알려주지 마!
복붙! 복붙 스피딩!
알려주지 마! 씨, 알려주지 말라고.
찾았어 찾았어.
나만 지금 손에 식은땀 나?
진짜 레전드.
트알아?
이번 멸망전 좆된 거 같기도 하고.
맛만 보자. 그러면 한 판 하고 그냥 도망가.
나온 거고.
트알아.
응?
우리 에이엘 결승로 출신이잖아.
그치, 우리 둘이면 못할 게 없어 솔직히 형.
우리만의 의리 지킬래? 일단은.
그래, 일단 여기 만약에 성사 될 확률은 없지만 그래도 어. 네.
근데 나만 여기 성사 될 것 같냐?
안, 아 몰라 씨발. 일단 보자. 일단 개 발렸으면 좋겠다 그냥 챌린지 정글한테.
바로 가도 될 것 같은데?
귀여워.
야, 서렌 나왔다 웃겨요.
끝났다 끝났다.
나이스. 너무 좋았다.
변수 없다 씨발. 로스트아크. 아 춘봉바 십오 일 호 뭐야? 대동바 저 새끼 일민규 뭐야?
아 근데 저 팀 상대로 진짜 나도 이십 킬 했어 진짜. 저거 저 팀이 존나 못해 진짜로. 나도 이십 킬 삼 데스 했어 저 팀 상대로. 아 씨발.
들었어, 나 마음에 들었어.
아.
어?
나 마음에 들었거든? 나 마음에 들고 나 너무 준비됐어 지금. 나 지금 다시 오랜만에 스크림하니까 가슴이 뛰어.
나 지금 손에 식은땀 나고 있다.
그래 그래 일단 이렇게 가는 걸로 해요 우리.
아, 나 할 것 같아.
어,
어어어.
그래.
지인아 디코 와볼래?
그걸 아마?
여보세요. 네요.
팀 찾았어?
진이 어서와라 내 동생.
너가 나랑도 해봤고 음. 갈 데 없잖아. 어떻게 생각해?
저 지금 하면은 난 무조건 죽이는데 지금 이 상황에 그 현타가 왔달까? 하면 무조건 죽이긴 죽이지.
아이.
이게 멸망전이야. 나는 이거보다 더 심한 팀에 걸렸었어 시즌 원 때.
예.
서규털.
사 점 정, 자, 몇 점이라고요? 사 점이요?
골드 산데 어떻게 사 점이 돼 이 사람이?
이게 돼요? 한수 어드밴티지 다 박으면 사 점 된다고?
그거 다 받으면 육 점이나 까인다고 점수가? 오 그러네?
그... 이게 어 잠깐만 뭐야 이거 맞아?
어 어 어 어 칠칠칠 칠칠칠 고리 칠칠칠 골실이 된다고?
잠시만! 잠깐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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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라지? 아, 아,
칠칠칠 골실?
피셜이라고? 잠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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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코 보여 디코 보여 빨리 오세요 여기.
디코 보여 디코 보여. 지인아 우리한테도 지금 길이 보인다. 길이 터졌다 지인아 지금. 나 지금 갑자기 결승전에서 옥기형 보는 상상했어 방금.
에이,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구세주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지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백도님 정글만 하시나요 혹시?
top 가능하세요?
문도 같은 거에서 그냥 타워 옆에서 Q만 던질 수 있어요 형님 혹시?
예. 아 저 형님 아닙니다.
예?
스물두 살입니다.
어? 목소리가 저보다 더 사, 서른, 서른둘 아니고요?
아 그럼 친, 그냥 친구 할까요?
아, 아니 그건 아닌데.
이거 점수도 구라 아니지? 스물두 살이에요?
베스트 비제이가 두 명 있어야 돼?
상관없잖아.
얼굴.
너 베비 아니야?
나 일비인데?
아, 나, 나도 일비인데?
아 진짜 미치겠네.
아니 나 베스트 비제이 두 번 했는데 안 되나? 프로게이머 비제이는 안 쳐주나? 아니 나 베스트 비제이만 두 번 됐는데 진짜. 아 나 진짜 어질하다 진짜 씨발 이걸.
형 나 빼고 수찬이 넣을래?
너 왜 그래?
왜 그래요, 형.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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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괜찮지? 근데 이거면 됐지 얘들아.
그 정도면 됐어.
뭐 더 없지?
어.
진짜 마지막 기회다 얘들아. 간절해줘야 된다 더.
나는 존나 간절해, 형.
건진 아프리카 가서 솔직히 무시 받았어 안 받았어?
존나 받았지.
근데 너가 그런 사람 아니잖아. 너 존나 잘하는 사람이잖아.
그럼.
천삼백 점 보여줘. 아니 이천오백 점 점수 두 개까지. 너가 누군지 이번에 확실히 보여주는 거야.
아, 나 이미 좀 보여주긴 더 보여줄게.
트알아.
<laughs> 어?
에이엘엘 결승 감성 떠올리면서 진짜 최소 결승 가보자 나랑 같이.
아니 옥규 형은 또 팀 안에 나랑.
아 이번에 진짜 트로피에 키갈한다.
근데 형, 형.
확실하게 마크 남긴다. 어?
나 자고 있는 사이에 미드 바뀌어 있을 수도 있다. 그런 거 아니, 절대 아니지?
아니야 그럴 일 없어. 진짜 그럴 일 없어. 레알.
아, 어.
걱정하지 마.
믿는다, 이제.
진짜 이번에 우승하는 거야. 나 틴트 사놓는다.
어, 믿는다.
친한 걸로. 어? 어.
믿는다.
알겠어. 믿어!
어, 가자.
도움결이 하는 거다 세 명이서.
그래.
잘 자고.
가보자.
첫날만 해도 행복했다. 십사 기 팀인 줄 알았다. 하다 보니 <laughs> 쓰레기. <laughs> 결국 돌돌 삼첼. 결국 돌돌 삼첼이에요. 이게 삼, 처음에는 삼첼 팀이랑 안 해서 쉽게 이기다가 결국 삼첼 팀 만나면 병 느껴. 너무 힘들어 이게. 린다랑 줌바트 이상호, 꿀탱탱, 저라뎃 투첼이지. 근데 거기 블랙워크님이 원딜 잘 쳐. 결국 이렇게 삼첼로 그냥 딜찍도 해야 돼요 그냥. 다들 고생하셨고요. 저도 좀 이따 오겠습니다.